자, 시작.
이 문제에서 특별한 점이 하나 있는데
음. 아, 나 템 이거 있더라.
R까지 가속도의 크기가 A로 동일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.
어. 음.
따라서 이 A S는 V제곱 빼기 브이제로 제곱식을 각각 에이비에 적용해보면
음. 네.
여기서 Q에서 R까지 거리를 D라고 뒀을 때 A의 식은 이에이에다 <clears throat> P에서 R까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D 더하기 오 네, 는 나중 속력은 여기 육이라고 나와있죠.
음. 네. 변위가 D 더하기 오. 그쵸. R부터 A는 등속이라서 네, 육이 되겠죠, 나중에.
네, 삼십육, 육의 제곱해서 삼십육, 처음 속력은 정지해 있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.
음. 예.
B도 마찬가지로 구해봤을 때 B는 그냥 변위가 D이기 때문에 이에이에다 바로 D를 곱한 뒤 나중속도 사, 사, 십육.
음.
이때 여기서 A는 이에이디 플러스 십에이가 삼십육이므로 A식에서 B식을 바로 빼버리면 십에이는 이십이 되고 가속도 A는 이 미터 per second 제곱이 됩니다.
예. 음. 음. 예.
따라서 기역은 맞고 이때 추가로 D까지 구해보면 이를 이에이디는 십육에 대입해서 D는 사 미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음. 네.
다음으로 니은에서 B가 Q에서 R까지 운동한 시간을 물었으니 시간이 들어가는 식인 변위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
예.
여기서 지금 필요는 없지만 일단 A식도 적어보면 A의 변위 오 플러스 D, D는 사 대입해서 구 미터는 처음 없고
음. 네. 그러면 음.
이분의 일의 가속도 이 티에이의 제곱이라고 할 때
예.
이 두 개가 지워지니까 티에이는 제곱해서 구가 되는 양수 삼 초가 됩니다.
음.
B 같은 경우에는 변위가 D이므로 사는 이분의 일 이 티비의 제곱이 되므로 티비는 제곱해서 사가 되는 양수 이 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. 네. 음.
그런데 여긴 일 초라고 나와 있으니까 니은은 틀렸다고 보면 되겠고, 디귿 같은 경우에는
오케이. 예.
<clears throat> 여기서 이만큼의 거리가 구 미터가 되죠. 여기서 오 더하기 D에서
음,
A가 P에서 R까지 가는데 삼 초가 걸립니다.
음,
그런데 B는 Q에서 R까지 가므로 이 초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A가 삼 초 때 여기에 도달했을 때 B는 일 초 동안 이 자리에 가서 사 미터 per second로 일 초 동안 운동하여 총 이동거리가 사 미터가 됩니다.
어, 음,
한마디로 A가 R에 도착했을 때 B는 A와 사 미터가 떨어져 있다는 것이죠.
음,
이때 A의 속력이 쭉 육이고 B의 속력이 쭉 사이므로 B에 대한 A의 상대 속력은 예, <clears throat> A가 B한테 이 미터 per second의 속력으로 다가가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.
예.
따라서 A가 처음에 삼 초 걸리고 이의 속력으로 사 미터를 따라잡는데 이 초가 더 걸리므로 A가 B와 충돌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삼 더하기 이를 해서 그대로 오 초.
걸리죠. 예.
이것도 맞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입니다.
아, 잘했습니다. 예.